여러분, 인공지능이란 무엇일까요? 인간의 지능을 인공적으로 만든 것, 인공지능. 하지만 인공지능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공식적 용어가 아닌 컴퓨터 프로그램에 아무데나 붙일 수 있는 단순한 마케팅 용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인공지능이라는 용어에 숨겨진 마케팅 전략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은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인간의 능력을 훌쩍 뛰어넘는 알파고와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지는 않나요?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뭔가 대단한 것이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IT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이런 인공지능의 이미지를 자신들의 제품을 포장하는 데 사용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대단한 인공지능은 아니어도 말이죠. 아이비엠의 Watson이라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업계에서는 유명한 제품입니다. 아이비엠에서는 이런 Watson과 인공지능이라는 이미지를 사용하여 Watson Explorer라는 또 다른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이 제품을 수입해서 가공하고 유통하는 업체들은 이 제품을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로 포장하여 홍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Watson Explorer는 사람의 명령을 척척 이해하고 해결하는 인공지능이라기보다는 사람의 언어를 문법에 따라 잘게 쪼개고 검색하기 쉽게 가공해주는 일종의 검색 엔진일 뿐입니다. 하지만 제품 이름에 붙어있는 Watson이라는 말 덕분에 IT 업체의 영업사원들은 이 제품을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로 포장하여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용어에 정확한 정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이 꼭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막상 이 제품을 도입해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만능 인공지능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지만 우리의 무의식에서 이 제품의 이미지는 이미 인공지능이라는 이미지가 각인된 이후일 것입니다.